이번 시간에는 Blazor 서버에서 CKEditor를 사용하는 짧은 데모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 강의 데모 소스를 다운로드 받고 로컬에서 실행한 다음에 CKEditor가 적용된 부분을 한번 단계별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Blazor 강의 데모 소스를 다운로드 받고요. Visual Academy의 하와소 dot git 파일을 통해서 제 Blazor 서버 강의 데모 소스를 다운로드 받고요. 해당 폴더로 들어가서 솔루션 파일을 Visual Studio로 열어놓고 작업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Visual Studio로 제 강의 소스를 다운로드 받은 다음에 관련된 패키지를 설치 완료하고요. 패키지 설치가 완료가 되면 먼저 데이터베이스 연결 문자열을 먼저 확인해 보고요. local 디비에 데이터베이스를 하나 만들어 놨네요. 데이터베이스 연결 문자열을 학습용으로 두 개 만들어 놨네요. 공지사항은 여기서 가져온다라는 의미로, 그런 다음에 나머지는 여기서 가져온다라는 의미로. 그러면 일단은 SQL Server 데이터베이스 프로젝트를 마우스 오른쪽 버튼에 Publish 메뉴를 사용해서 편집 버튼 눌러서 찾아보기에서 로컬에 MS SQL local 디비에 두 군데 다 게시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은 거 그냥 중복해서 게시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은 local 디비에 하와소 이름으로 데이터베이스 하나 만들고요. 그곳에다가 관련된 테이블 잔뜩 설치. 그런 다음에 두 번째는 notice 테이블에 notice 데이터베이스에 다시 게시, 찾아보기, MS SQL local 디비에 notice 테이블에 publish. 두 개의 데이터베이스에 SQL Server 데이터베이스 프로젝트를 게시를 했고요. 그런 다음에 웹 프로젝트를 시작 프로젝트로 설정해 놓고 실행.
그러면 기본적인 현재까지의 강의가 진행된 소스가 Blazor 서버 앱으로 실행이 됩니다. Blazor를 사용해서 회사 홈페이지 만들기가 진행이 될 거고요. 사용자 모드는 ASP.NET Core를 사용해서 만들어진 거고요. 관리자 모드는 관리자로 로그인한 다음에 관리자 대시보드를 들어가 보면 대시보드는 뭐를 사용해서 Blazor 서버를 사용해서 만들어 주는데요. Admin의 notice에 가서 create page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Create page에 가보면 공지사항 같은 경우를 입력할 때 여기 부분, 여기 부분을 multiline text box 대신에 WYSIWYG 에디터인 CKEditor를 사용해서 적용해주고 싶다. 그 단계 네 개 또는 다섯 개 단계를 이번 시간에 이 공지사항의 CKEditor를 어떻게 적용했는지 그거를 네 개 단계를 한번 주석으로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타이틀은 notice에 notice에 test notice 등등등 bold체, italic체 이렇게 입력해 놓고 submit 버튼 눌러서 입력, 출력, 상세 보기에서 WYSIWYG 에디터인 CKEditor에 의해서 내용이 변경된 것을 확인하고요. 이런 기능을 만들고자 한다. 그때 어떠한 방식을 사용하는지에 대해서 어떤 단계를 거쳤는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자라는 거죠. 자, 그러면 웹 프로젝트에서 단계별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먼저 컨트롤 T 누르고요. CKEditor를 검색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CKEditor 포 닷 제이에스 파일이 보여지는데요. 얘를 제일 처음에 우리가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어디에다가 CKEditor 포 World Wide Web root에 JS 폴더에 CKEditor 포 닷 제이에스 파일을 만들어 주시면 되는 거고요. 얘를 일 번으로 넣어 주시면 됩니다. 첫 번째로. 두 번째로 컨트롤 T 눌러서 이번에는 CKEditor for component를 한번 검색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CKEditor for component razor component를 만들어 주시면 되는데요. 이만큼을 만들어 주시면 돼요. 여기서 제가 소스에 대한 설명은 지금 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 공식이기 때문에. 일 번, 이 번, 일 번 JS 폴더에 CKEditor 포를 만들어 주시면 돼요. 제가 일 번부터 사 번까지 순서를 정해 놓을 건데요. 일 번은 CKEditor JavaScript interop 코드를 이만큼 JS 파일로 만들어 놓자. 그런 다음에 이 번 코드는 이 번 코드는 CKEditor component를 작성하자. 이만큼 코드. 그런 다음에 CKEditor를 현재 프로젝트에 사용하기 위해서 컨트롤 T 누르고 underscore host를 검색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Pages 폴더 안에 있는 underscore host 닷 씨에스에이치티엠엘 페이지를 열고요. 여기에 CKEditor 관련된 제일 하단으로 밑으로 내려보면요. 여기 부분인데요. 여기 부분 CKEditor 관련된 CKEditor를 여러분들이 직접 JavaScript 폴더에다가 다운로드 받아서 넣어놔도 되고요. 아니면 씨디엔을 사용해서 이렇게 스크립트 폴더를 include 시켜주시면 되는 거고요. CKEditor 포 일 번에서 만든 JavaScript interop 파일을 호스트의 위치에다가 적당한 위치에다가 CKEditor하고 CKEditor 포 닷 제이에스 파일, interop 파일을 두 개를 등록을 해 주시면 됩니다. 순서상으로는 세 번째가 되겠고요. underscore host에 CKEditor CDN 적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렇게 세 번째 순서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원하는 위치, 그러면 우리는 notice 쪽에 보면 pages에 조금 전에 제가 데모 보여드렸던 notice의 create page에 가보면 기존의 multiline text box를 적용했었던 부분이 있는데요. 원래는 textarea 태그를 사용해주는 부분이 있잖아요. 여기를 뭐로 대체한다? 여기를 원래는 input text area로 되어 있던 부분을 뭐로? CKEditor for component로, 우리가 만들어 놓은 CKEditor for component로 적용을 해 주시면 됩니다. 순서상으로 여기가 네 번째가 되겠네요. 여기가 네 번째로 CKEditor component를 필요한 부분에 적용을 해 주시면 됩니다. 나머지 내용은 동일해요. 나머지 bind value와 같은 어떤 속성들을 사용하는 방법은 동일합니다. 즉 input text area component를 사용했었던 부분을 우리가 만든 CKEditor for component로 적용을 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네 개 단계를 거치시면 돼요. 일 번, 이 번, 여기는 주석 처리를 해줘야 되겠죠. 컨트롤 K, 컨트롤 C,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순서대로 적용을 해 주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실행시켜 보면 이렇게 해서 적용된 여러분들이 어떤 게시판이라든가 어떤 글 쓰는 부분에서 multiline text box가 사용되는 부분이 있다. Text area 태그가 적용이 되는 부분이 있다. 그러면 그게 부분을 여러분들이 WYSIWYG 에디터인 CK 에디터를 사용해서 적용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Create page의 여기 부분 이름과 제목은 single line text box고요. 컨텐츠 부분은 multiline text box로 WYSIWYG 에디터 형태대로 여러분들이 코드를 작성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WYSIWYG 에디터 중에 하나인 CK 에디터를 Blazor 서버 프로젝트에 적용하는 네 개의 단계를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사 단계에 거쳐서 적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데모를 진행을 해 보았습니다.